난 유패라고.
나 이거 웃겼어.
아니, 이거 오밤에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둘이 갑자기 너무 재밌는 데가 만들어서.
이기든 지든 상관이 없어, 이거는.
어.
아, 나 망했어, 패.
<laughs> 나 패 대박이야.
아, 패 망했어. 아,
님 포톤의 성역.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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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겨.
엔드. 님들 일단은 여러분들 아마 제가 자막을 띄울 건데 이게 지금 뭐냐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거 절대 지금 초반에 알려드리면 안 돼. 님 어차피 토큰이에요.
왜요? <laughs> 파괴가, 꽉 찼어. 응. 라프 고블린.
아이 좋아. 오우 회복 감사.
어, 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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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네네네.
피켈이다.
와, 피키엘 일단 병주 약 주는 거임?
피켈. <laughs> 아니, 아까 그 상황이 역시 재밌었는데.
아니야, 근데 이것도 충분히 뭐냐 그 상황 나올 수 있어요.
아, 아, 너무 웃겨.
아, 이게 뭐야? 님. <laughs> 정말
자, 와.
님 이제 몬스터를 바꿀 시간임.
참.
님, 이제 로리콘은 제 거임.
<laughs> 아, 제거 왜 갖고 가요?
로리콘한테 로리콘을 주셔야죠.
<laughs>
좋아.
어,
아주 좋아.
아, 아, 어이가 없어.
너무 좋아. 아, 사이클론이야. 안 돼. 아, 님 이걸 왜 파괴.
어, 강제전이야.
아, 아깝다. 또 한 마리 더 소환시키면 이거 강제전으로 토큰 바꾸려고 했는데.
아,
응?
800이나 매볼게.
No no.
아, 지기요.
1000원, 1600임.
와,
어택?
우리 서로 몬스터가 많이 없어.
난 있는 게 아니야.
<laughs> 있잖아요, 몬스터.
<laughs> 난 몬스터 많이 있음.
어, 님, 님, 님.
네네네네.
저 카드 뽑았어요.
뭐가 돼요?
화위포즈.
<laughs> 허니버드 좀 그만 줘요. 허니버드 좀 죽지 좀, 제발 좀 죽여요. <laughs>
허밍버드는 죽지 않아.
저게 아까 듀얼하는데 세 번, 세네 번이나 부활했어. 저.
아,
일단은 세트하고 세면 단축의 패. <laughs> 님, 저 드로에서 어떻게 된 줄 알아요?
뭐요?
세면 단축의 패 두 장 다 나옴. <laughs> 지금 세트하는 거 세면 단축의 패야.
와, 세계 중 두 개가?
<laughs> 네. 님 이거 안 죽을 거죠? <laughs> 그 때려도 안 죽을 거죠? <laughs>
예. 안 죽냐뇨. 안 죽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laughs> 히어로는 죽지 않아.
아, 히어로 좀 죽여요. 불쌍하지도 않아요.
아, 님, 제발 좀 패 한 장이라도 갖고 있어요.
네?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남기겠음. <laughs>
님, 생명 단축해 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니까 단축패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 이건.
다 엔드,
어? 님.
네.
저 또 회복할 거임.
또 천중, 나 저거 두 명 죽였는데 또 두 명이 나타났어.
<laughs> 님 왜 이거 분신으로 만들어요? <laughs>
아, 저 나루토예요?
네. 나도 이거 그림자 분신술임. <laughs> 그림자 분신술. 카게다 분신술. 아, 됐어. 난 만족하고 엔드하겠어. 근데 또 부활할 것 같아.
만족하게. <laughs> 만족 따윈 없어.
<laughs> 모두 다 함께 만족.
라이프 회복 더 해드림.
그 안티라이프 회복임?
피해기 덜.
잠시만. 님, 안 돼!
나이스!
아, 님 이거 스위치를 파겠는데.
효과.
아, 일부러 패 남겨줬더니만.
님, Exchange.
네? 아.
자, 제 바꾸죠. <laughs> Exchange를 막, 뭔가 바뀐 거가 있어요?
그러게, 뭐가 바뀐 것 같은데. 이게 뭐야.
<laughs> 내가 쓴다. 제가 대신 썼음.
너무하네.
내가 대신 썼어.
아.
허밍버드 대 저거 피켈이야.
<laughs> 이게 뭐야.
어,
왜요? 님.
네,
있잖아요.
네.
되게, <laughs> 내가 그 허니보다 너무 탐나거든요. 죽지 않은 허니버드. 제가 가지면 안 될까요?
어,
<laughs> 님 패도 탐나네.
<laughs> 해봐요. 배 탐나죠?
너무 탐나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근데 이 중에서 효과 몬스터는 님 거밖에 없다는 거 알아요? 님 라이프 언제 줄어듦?
배 탐나서 또 엄청 좋지 않아요?
아, 너무 탐나서 저거 나갔어. 아,
배 너무 탐난 듯.
너무 탐난 듯. 아, 아크리버 소환했어.
아, 어디서 감히 그걸 발동하려고.
아, 님. 나 토큰 더 늘릴 거야.
Exchange 발동하니까 <laughs> 필면 exchange 갖고 가.
아, 비켜.
네.
어서, 어서 포톤 토큰을 공격 표시로 바꿔야 돼. 이거 그럼 답이 안 돼. 아, 너무 웃겨, 이거.
아,
안 돼. 공격 2300개가 허무하게 파괴되고 있어. 아, 웃겨 죽겠네.
야, 님, exchange 갖고 가니까 exchange 쓰면 <laughs>
네? 님.
exchange 발동해서 exchange 갖고 가면 뭐해요?
그니까요. 제로 제로. 님, 이거 이제 못 때림.
네?
미리 바꾸지 말걸.
뭐, 뭐라고?
<laughs> 미리 바꾸지 말걸. 아.
님,
네?
제가 말했죠. 아까도 영국은 죽지 않아요.
정말 죽지 않아. 영, Heroes never die. 아, 이거 공격 표시로 괜히 바꿨어. <laughs> 제로제로 먼저 발동할걸.
자살. 자살이다.
왜요? 우리 났어요?
아, 공격 0이었지?
네네네.
아, 나 까먹었어. <laughs> 같이 파괴될 줄 알았는데? 아, 저기, 무서워가지고.
아, 공격 0은 같이 파괴 안 됨.
아, 지금 저기.
님, 왜 제 몬스터 님만 갖고 있어요? <laughs> 왜 제 몬스터 두 장이나 갖고 있어요?
님 그거 패 있는 거, 님 패 있는 거 exchange죠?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아,
뭔가 예상 찍었어요.
대단하시네요. 이거 수능 가가지고 그 상태로 찍으세요.
아, 님.
네네.
이제 희생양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히어로 스위치 하는 거 아니죠?
<laughs>
어, 님, 저 회복 엄청 할 수 있을 것 같음.
왜요, 왜요?
피케리 두 마리야. 잠깐, 나 왜 수비 표시했어?
저것이 바로 흔한 매너 플레이. 아, 두 번 때려.
자, 나는 회복, 자, 루리카드가 때린다.
님 설마 거기 라이스예요, 설마?
아니요, 라는 없어요.
그냥 회복하는 카드만 집어넣었죠?
네. 님, 라도 없어요, 님도.
그니까, 나도 없는 생각해보니까. 님, 왜 다 때렸는데 8,000 이하가 안 돼요?
네.
<laughs> 나 회복카드 분명히 안 넣었는데? 아, 아, 아까워.
아,
너무나도 아까운 것이다. 엔드.
아, 아, 웃겨.
아,
효과.
잠시만, 님, 그럼 이제 <laughs> 2000씩 회복해. 아, 이거 안 돼.
네?
라이프가 많이 넘어. 님, 이거 2만 되는 거 아님?
님, 이거 알아요?
네네네. 왜요? 이게 뭐임?
효과.
뭐야, 뭐야, 뭐야. 넘는 만큼 데미지 주는 거예요?
어? 어? 아, 네. 그냥 나는 저건, 응?
잠깐만. 자신 필드 릴리스가 발동했을 때 넘는 수치만큼 데미지 상대에게 데미지를 준다. <laughs> 근데 이 효과 발동해.
왜 안 돼? 응?
자신 라이프가 상대를 넘을 경우.
아, 아, 천국의 성역
왜요? 근데 왜 계속 생각 중이에요?
공격 안 되네. <laughs> 괜찮아.
이거 청구에 상관없으면 공격 못함. 어? 어,
설마 희생양에다가 그거 아니죠?
이래서는 안 돼. 나왔으면 벌써 세트했죠.
회복.
회복. 아, 배틀.
아, 배틀이야. 배틀.
때린다.
안 돼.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은데 라이프가 존나 많아. <laughs> 정말 많아. 난 분명히 회복카드 안 집었는데. 니 여기서 근데 나 자폭 스위치 나면 어떻게 됨? <laughs>
아, 자폭 스위치요?
네. 듀스 나는 거임?
네. 아, 웃겨.
아, 세태성.
아,
님, 희생양이라고 하십니까?
네. 어? 강제전이?
샤이닝 드로우! 아!
강제전이면 저 스토큰이 있어.
발동!
어? 아,
아, 됐어. 이번 됐어.
안 돼.
이번엔 됐어. 님 이제 못 때림. 님 이제 못 때림.
저 자폭 스위치 기다리려고 저러면서.
좋아. 이런 이상 제로제로군 절대 못 때려. 이것이 바로 궁극의 라이프 콤보. 저쪽이 진정한 라이프 콤보.
엄청난 회복을 한다.
나도 저 카드를 얻고 싶다. 나도 저 카드를 얻고 싶다.
2000,
아, 너무나도 아까운 것이다.
엔드. 아, 웃겨.
아, 미치겠네. 광대 너무 아파.
아, 아,
내가 이거를
이거 분명 우리 덱 짜지도 않았는데.
그니까 말이에요. <laughs>
진짜.
엔드! 님, 그 이제 히어로 이거 있잖아요.
아, 네,
그래서 바꾸는 카드 되게 한 장 남았어요.
네. 아, 한 장 남은 거예요?
네, 한 장 남았더라고요. 보니까.
두 개 썼어요?
지금 두 개, 아니 그러니까 한 장은 쓰고, 근데 한 장은 아까 전에 뭐냐 해피게터였나? 그걸로 날아가고.
아, 효과, 3만이다.
되게 아깝다. 저거 내가 뺏어도 전 못 이기는데?
아, exchange 있는 걸 까먹었어.
<laughs> 아깝다. 아, 너무 안 나와. 아까운 것이다.
Exchange를 까먹었어.
앞에 남겼을 때 썼어야 돼. 아, 근데, 그럼 내가 손해야. <laughs>
음, 효과,
저 라이프는 과연 4만을 찍을 것인가? <laughs>
효과,
내가 파는 많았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님, 저 에어, 제 에어, 뭐냐, 제가 패가 5장에서 님 회복 더 많이 하죠? <laughs>
님 자폭 스위치 노리죠?
어? <laughs>
나왔어요?
정말 레전드한 카드가 나왔어요. 저도 가질래요.
예?
<laughs> 예?
안 돼. <laughs> 저럴 줄이야.
<clears throat> 님이 그럴 거라는 거 이미 예상하고 있었음. <laughs> 이미 예상했던 것이었던 것이다. 특수소환. <laughs> 이게 뭐야? 님들 왜 토큰이 더 공격 표시예요? <laughs> 개쎄.
진짜 사백이다.
님 1, 2 수비 표시 바꾸는 것도 힘들지 않아요?
<laughs> 왜 누가 이거 공격하기 싫어.
<laughs> 난 이제 exchange가 필요 없어졌어. <laughs> 근데 저 4만 어떻게 언제 뚫지?
<laughs>
<laughs> 안돼, 피켈이야.
피케를 때린다.
안돼, 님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이럴 수 있음.
데미지는 0으로 한다. <laughs> 내 피에 무려 증지가 있는데도 뭐냐 효과를 쓴다. 아, 좋다. 아주 좋아. 나도 이제 회복할 수 있어.
아유, 언제 끝나, 이거.
응?
님 이거 알아요?
왜요?
지금 자폭스 맨 아래 있잖아요.
네. 님.
자폭스,
더 강한 카드 드림. <laughs> 더 강력한 카드 드림. 와.
참으로서 강한 카드로구나. <laughs>
강력하죠? 엔드.
리빙 데드가 부르는 소리. 피케를 부활한다. 효과.
아. 저렇게 천천히, 천천히 깎는 거야.
첫 회복했어. <laughs> 지네 스타일. 님.
네네네.
반납이요.
여기 있어요, 토큰. <laughs> 님 벌써 토큰 4장이네요.
반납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반납했습니다.
잠깐만, 이거 나한테 트롤 카드 아님? 이거 라바골렘?
반납이요.
이런 반납 원치 않는데. <laughs> 안 받아요, 반납.
여기요. 반납했어요.
<laughs> 필요 없어요.
책 반납 받으시 이것도 반납.
<laughs>
200 회복했어.
결론 200이야. 야, PK 공격 표시돼. 님. 포톤의 성역.
피켈끼리 싸운다. 잠깐만, 또. 아니야, 아니야, 없어, 없어. 없어. 진짜 없어.
아, 아깝다.
없어.
아, 세 장 다 썼어. 야, 토큰 때려. <laughs> 딱히
저 라이브 언제 깎게요?
자폭 스위치 말고는 답이 없음. 아, 이게 뭐야.
아, 님, 1200 단 거, 1400을 회복하고, 플러스 <laughs> 724.
네?
님,
아, 또, 네?
exchange 언제 쓸 거예요?
그러게요. <laughs> 이즘 세트한 거 하나가 exchange임. <laughs>
아, 저, 패 하나 놔드려 드릴까요?
아, 좀 부탁 좀 해요. <laughs> 제발 한 장만 줘요. 어?
나왔어요?
아니, 아직 좀 기다려야 돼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공격 2000이거든요?
나 공격 못하지 않음?
내 공격 못 때려요. <laughs> 너무나 불쌍해.
<laughs> 2000은 좋은데.
그 하나 까먹은 게, 라바굴 공격 표시로 바꾸면 됐었음. <laughs> 나 너무 정신이 없었어.
효과.
아, 미치겠다.
수면 표시로 넘겨, 이제. 라바 공격 표시가 이제 피해.
아, 미치겠다.
아, 우리 이거 언제 끝나요?
몰라요. 님,
네.
저 라이프 400 회복하나요? <laughs>
아니요, 200이요. 아, 600, 600.
400이잖아요. 아, 600이구나, 600이구나.
600.
전 로리를 수하는 자, 로리는 못 때립니다. <laughs> 아, 미치겠다.
예. 우리 언제, 대기 서로 별로 없어.
이게 내가 더 되게 먼저 발사되는구나.
아.
답이 없어. 라바골렘으로 4,000 아무리 뚝 빼도 <laughs> 절대 못 이겨. <laughs> 이게 3,000 곱하기 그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45,000 곱하기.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라이프 회복이요.
님.
네.
<laughs> 저 제발 exchange 한 번만 쓰게 해줘요.
어?
아, 뭐임?
됐어. 수비 표시 되었을 때 이 카드 파괴한다 써있어요.
아, limited 리뷰에서 그런 효과도 있어요? 님 패 한 장만 남겨줘요.
처음 알았네? 패요?
네.
싫어요.
안 돼.
<laughs> 회복을 한다.
어디서 패를 안 줘요! 자폭 스위치!
40턴이다.
<laughs> 정확히 40턴에 끝낸다. 아. 이게 뭐라고 22분이나 찍냐?
아, 웃겨.
네, 그래서 제 덱 같은 게 이런 덱이고요. 이게 뭐냐, 어떤 덱이냐면요. 토큰만 오질나게 소환시켜서 스위치 히어로로 뭐냐, 뭐 상대 몬스터 바꾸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리플레이한 영상이 하나 있는데, 아, 이건, 이거 같은데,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게 상대를 하던 거거든요?
아,
이게, 잠시만, 화면 공유해드릴게요.
아, 웃겨.
이게 아까 상대를 하던 거예요. 이거 봐봐요.
아, 웃겨.
상대가 12수 뭐냐, 마스크 딜이거든요? 잠시만, 렉 걸린다. 죄송해요. 화면 공유 못하겠다.
자, 지금 보이는데?
그러니까 천천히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천천히 봐야지 재밌어요.
아, 웃겨.
봐봐요. 여기서 다크로 나왔죠? 다크로 나오고, 얘 효과 발동시켜서 천천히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건 천천히 해도 재밌어.
저 에어맨 옆에 있는 거 뭐예요?
드로우. 네? 이거 12수. 이 상대 인서deck이에요. 이거 에어메스면 이거 필드 장악했잖아요. 바꿨음. <laughs> 그리고 상대 다 나감. <laughs> lag 심하게 걸린다. 어머 세상에. 예, 어쨌든 지금까지 봐주신 분 정말 감사합니다. 저도 그 플러스 구독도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빠이빠이.
아, 개웃겨.